네, 저희 포토타임 진행하겠습니다. 저희 윤가은 감독님부터 네, 입장해 주시겠습니다. 앞에 T자 앞에 서주시면 되고요. 네, 왼쪽부터 시선 한번 봐주시고, 네, 네, 왼쪽, 네, 네, 네. 가운데 사진 영상분들이 계셔서요. 왼쪽 한번 봐주시고, 네, 가운데 시선 부탁드리고요. 오른쪽도 시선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희 봉준호 감독님이 인정한 세계적인 사 세대 거장 알고 계시죠? 네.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네, 손인사 한번 해주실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동해 주시고요. 저희 서수빈 배우님, 네. 네, 배우님 왼쪽 먼저 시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 작품으로 처음 영화 데뷔를 하게 되었고요. 네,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운데 시선 봐주시고요. 손인사 편하게 해주셔도 됩니다. 네, 오른쪽도 시선 한번 봐주세요. 네, 가운데 보고 손 하트 한번 해볼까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저희 장혜진 배우님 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아름답게 의상을 또 입고 와주셔서 저희 모두가 반했는데요. 네. <laughs> 왼쪽 먼저 시선 처리 부탁드릴게요. 네, 역시 월드스타다운 품격이 느껴지시는 네, 포즈이십니다. 네. 오른쪽도 시선 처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여기 이럴 때 어디를 봐야 좀 예쁘게 나와요?
가운데 아래쪽에 조금 기자분들 계셔서요.
아래를 봐요?
네, 아래쪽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손 한번 들어주세요.
네, 손 한번. 네. 가운데 보시고도 손 한번. 네. 토론토 영화제 때 패러사이트 출신 배우로서 엄청나게 열광적인 반응을 또 끌어내셨다고 합니다. <laughs> 저 이제 수빈 배우님이랑 두 분 같이 촬영할게요. 네. 멋진 무녀로 나오는 두 분이시고요. 왼쪽 먼저 시선 처리 부탁드릴게요. 네. 아래쪽 수빈 배우님 봐주시면 좋습니다. 가운데 시선 부탁드리고요. 네, 오른쪽도 시선 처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두 분 같이 손 이렇게 마주대고 하트 한번 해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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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이제 윤가은 감독님 같이 마지막으로 세 분 촬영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왼쪽 한번 시선 봐주시고 손 인사 한번 할까요? 네, 네. 네. 가운데 네, 미소 네, 부탁드리고요. 네. <laughs> 우측도 시선 처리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그 저희 같이 준비했던 그 하트, 이렇게 크로스 하트 한번 네. 네, 좋습니다. 네.
자, 왼쪽 봐요, 이것도?
네, 왼쪽 한번 보시고 네.
훑을게요, 여러분.
가운데 봐주시고요. 우측 보시고 네. 하트는 내리고 저희 한번 화이팅 하고 화이팅 포즈 한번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세계의주인 화이팅. 네, 어, 태권도 자세인가요? 네, <laughs> 네, 세계의주인 화이팅 하겠습니다. 네, 세계의주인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저희 기자간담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자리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십이일 개봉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동해주시면 됩니다.
아, 진짜 감사해요. 감사합니다.